유벤져스.
안녕하세요.
유.
유벤져스입니다. 다들 이제 슬슬 신학기 준비하고 계시죠? 오늘은 저희가 신학기 관련해서 도움이 될 만한 내용들을 가지고 왔습니다.
최근에 저희 이제 블로그에 신학기 관련된 환경 자료나 뭐 환경 구성에 필요한 내용들을 많이 물어보시고 또 자료를 공유 받아가시는 선생님들이 많아지셨더라고요. 그리고 최근에 이런 문의가 또 있었어요. 뭐 돈을 지불을 할 테니 이런 자료들을 모아서 제공받고 싶다라는 어, 문의가 있었는데 저희가 또 마침 좋은 기회가 생겨서 이렇게 자료와 더불어서 신학기에 또 필요한 내용들을 간단하게 정리한 전자책을 발행하게 되었습니다.
이 전자책에는 선생님들이 이제 신학기에 많이 도움을 받을 수 있을 만한 내용들이 가득 들어있는데요. 첫 번째 장에는 신학기 준비하기 파트로 환경 구성, 준비물, 교사로서의 나 이런 내용에 대해서 담겨 있어요. 이 부분을 보시면 신학기에 어떤 걸 준비해야 되는지, 우리 교실을 가장 먼저 어떻게 꾸며야 되는지 확인하실 수 있고요. 부록에 보시면 저희가 바로 사용하실 수 있도록 약속판, 미술 이름표, 아이들 이름표랑 달력, 자리 이름표 이런 것들이 가득 들어있어요. 그래서 바로 뽑으셔서 사용하실 수 있어요.
기존에 저희 블로그에 올라와 있던 자료들을 포함해서 저희가 또 새롭게 만들어낸 자료들도 포함되어 있으니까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.
어, 그리고 이 장에는 이제 신학기를 맞이해가지고 저희 삼월 초 학기 초에 할 수 있는 활동들을 굉장히 많이 소개하고 있어요. 인사 노래라든지 출석 노래라든지 그리고 그런 출석판은 또 어떻게 만드는지 이런 안내들도 나와 있고, 학기 초에 이제 할 수 있는 활동들에 대한 설명들이 쭉 나와 있는데 그 활동을 하면서 필요한 자료들까지 저희가 몽땅 다 넣어놨어요. 그래서 한 번에 다운받으실 수 있기 때문에 신학기 준비할 때 좀 편하게 하실 수 있게 그냥 다운만 받아서 <laughs> 프린트만 해서 사용하실 수 있게 저희가 준비했습니다.
또 가장 막막한 입학 첫 주간과 입학 당일날 어떤 활동들을 할 수 있는지에 대해서도 저희가 표로 세세하게 또 정리를 잘 해놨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이 많이 신학기에 도움이 되실 것 같아요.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저희 선배교사가 알려주는 소소한 꿀팁들을 또 담아봤어요. 저희가 아무래도 지금 이 책을 구입하신 선생님들께서는 뭔가 신학기가 처음이기도 하고 또는 신학기가 어려운 그런 선생님들이실 텐데, 그런 선생님들이 한층 더 믿음직스러운 교사가 될 수 있는, 신뢰감을 줄 수 있는 교사가 될 수 있는 방법들을 조금 담아봤고요. 오티나 첫날 학부모한테 인사할 수 있는 인사말들도 저희가 담아놨으니까 이런 부분도 참고하시기 좋을 것 같아요. 또 빠질 수 없는 신규 교사가 꼭 가지고 가야 되는 필수 아이템 이런 것들도 담아놨으니까 꼭 쏙쏙 떼가서 신학기 준비에 많은 도움이 되시면 좋겠습니다.
화이팅!
화이팅!
<laughs> 그래서 이 꿀팁이 잔뜩 담긴 이 책은 어디서 구매할 수 있느냐. 저희가 전자책으로 이 책을 만들었기 때문에 크몽이라는 사이트에서 구매하실 수 있어요. 가격은 이만 원이고요. 이 이만 원 안에는 지금까지 말씀드린 내용이 담긴 책이랑 스물일곱 종의 자료가 같이 담겨있는 부록도 포함되어 있어요.
그래서 저희가 이제 신학기를 몇 번 이렇게 겪으면서 사용했던 그런 자료들, 그리고 그때 꼭 필요한 자료들을 저희가 몇 년에 걸쳐서 아, 이것들은 꼭 필요하다 하는 것들을 쫙 준비해 놓은 거기 때문에 어, 처음 이제 신학기를 준비하시는 선생님들은 아마 많은, 많은 도움이 되실 거라고 생각합니다. 일일이 블로그에서 막 비밀번호 영상에서 찾아서 다운받고 이거 귀찮다. 그리고 이 블로그에 있는 자료뿐만 아니라 그냥 신학기 할 수 있는 활동과 관련해서 설명들과 함께 쭉 한 번에 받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요거 선택하시면 아마 후회하지 않으실 겁니다. 그리고 저희가 제안받았던 가격보다 진짜 정말 정말 많이 싸게 <laughs> 정말 막, 정말 많이 싸게 해놓은 거예요. 그래서 어, 저렴한 가격으로 선생님들 많은 도움 받으셨으면 좋겠습니다.
그럼 신학기도 저희 화이팅 같이 <laughs> 힘내시고요. 다음 영상으로 만나요.
만나요.